가만 가만히 있으면 사라질 시간들 함께.
버튼을 눌러서 플레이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로딩 중. 로딩 완료! 게임이 끝날 때까지 아이디 카드는 절대 만지지 말아주세요.
왠지 잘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카드가 아래서부터 한 장 나와요. 잊지 말고 뽑아줘요. 카드를 한 장 더 살까요? 이어서 카드를 사면 보너스 아이템을 받을 수 있어요.
아이엠스타 폰룩이 연결됐어요. 프로필이야. 아이템을 사용할까?
플레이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오디션 모드. 인기, 오, 라이브, 패션, 드라마. 무대를 선택해주세요. 난이도를 선택해주세요. 이걸로 됐어? 오디션을 볼 아이돌을 선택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오디션 타입은 섹시야. 아이템을 사용할 때는 초록색이나 노란색 버튼을 눌러줘. Self produce start. 아이엠스타 옐 프레스를 사용했어. 굉장해! Spicy Butterfly 카드야. 이 무대에 딱이에요. Spicy Butterfly. 이 무대에 딱이에요. Spicy Butterfly. Butterfly Flip. 이 무대에 딱이에요. 코디 보너스. 이걸로 좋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액세서리 카드를 스캔해주세요. 이걸로 좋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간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디션 스타트! 연속 콤보! Level up! 수업 시작할게요. 어필 찬스!
그래 그거야 요즘은 말야.
링이 겹치면 눌러주세요.
훌륭한 소녀가 대세 대세. 공부를 하든 운동을 하든 뭐든 잘하는 게 기본 기본.
리드미컬 타임. 오늘은 최고! 굉장해! Level up!
힘들 때에 스타도 언제나 달려올게.
연속 콤보!
두려움 따윈 멈춰버려.
스페셜 어필 level up!
소녀들의 마음은 쿵쿵쿵 떨리는 맘이면 솔직하게 이야기해.
뭐? Level up?
위험한 그
어이, 지금 어디 보는 거야?
Level up? 저기서!
어이, 한번 해보자는 거야?
연속 콤보! 체육 시간에 대결하는 거야. 어필 찬스! 빨리 누르면 포인트 상승! 타임 보너스! Butterfly flip! 오늘은 최고! 부러워! 보너스 콤보!
지지 않을 거야!
Level up! Special 어필 level up! 내가 이기면 level up! 열심히 공부해. 조금만 됐어? Level up! 어필 찬스! 빨리 누르면 포인트 상승! 타임 보너스! Butterfly flip! 아이엠스타 선생님을 만만하게 보면 안 돼. Perfect! 합격! 기뻐! 우리한테 이 정도는 기본이지.